똑같이 슬라이스 맞네. 이제 이제 이게 확실하다. 안 죽었다. 이제 안 죽었어. 됐어. 이제 됐, 됐, 됐어.
어, 저렇게 맞, 저렇게 맞았다고?
two on 가능해. 어차피 two on이야. 나 편하게 칠 거야. 필요 없어. 아 진짜 큰일 났다 이거. 소리 안 나온다. 큰일 났다. 자, 온그린 했다. <laughs> 어, 올라갔다. 별로 안 쳤잖아요.
너무 편하게 쳤고, 너무 편하게.
오! 우와!
잘 쳤다. 이거, 이거는 잘 쳤다.
우와, 이제 진짜 진짜 좋다.
거리만 맞으면 들어갑니다.
아! <laughs> 너무 아까워. 와. 똑같은 바야. 별로. 오, 저 바람, 바람. 진짜 바람. 아, 제발. 아, 진짜 제발요. 아, 제발요.
살았다.
아, 다행이다. 어, 벙커는 아닌데. 잠깐만 있어봐.
엉전.
이러면 큰 차이 안 나. <laughs> 아, 이러면은, 이러면은, five on인데? 그래, 이런 게 좋잖아.
오.
그러면은, 어, 좀 애매하긴 하네. <laughs> 어, 술 깨고 있다. 나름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어, 진짜 괜찮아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그 파, 파이, 오, 오, 오. 아, 안 돼! 벙커는 아니잖아.
아, 벙커.
<laughs> 어? 예? 잠깐만.
좋아, 좋아.
수영언니! 잠깐만! 라면 냄새 혹했네, 지금. 덜 깼네, 아직. <laughs>
오.
아우, 아까워. 아까. 와! 진짜 아깝다. 살았다, 살았다.
일단 살았으면 됐어.
야. 그렇게 많이 안 들어도 사, 일단 사. 어! 오케이, 나 왜 힘이 안 들어가지? 힘이 안 들어가지.
살았으면 됐어.
인정.
음.
아! 어! 와, 잠깐만! 와!
음.
나 이제 다 돌아왔다.
까비.
괜찮아.
Nice par.
어, 예! 오! 잠깐만! 아, 뒷땅. 난 드라이버 치지 넘어가더라고. 아!
오케이, 오케이.
속상하네.
비슷하고.
오! 오! 잠깐만.
오.
Nice. S야? 아, 땡겼다. 어, 약간 왼쪽인데? 어, 약하네. 와, 뭐야, 왼쪽 왜 이렇게 많이 가냐? 걸렸는데? 오, 다행이다.
음.
오, 볼이 잘 맞았다, 진짜. 오!
살았으면 됐어.
어! 와, 다행이다. 와, 잘 맞아도 들어올리네.
음.
됐어, 이건 충분해.
충분해, 충분해.
이 점 칠에 러프.
오.
와, 짧다. 이 봐봐. 지금 뭔가 힘이 없어, 힘이. 팔 번 졌네.
구 번인데요?
아, 진짜.
그래, 그렇게 쳐야 되는데.
눌러 쳐야지 퍼트를 할 거 아니야, 일로. <laughs> 그래, 차라리 이게 나았어. 차라리 처음부터 이게 나았지. 와, 진짜 겁나. 아, 까비, 진짜 까비.
아.
덜 봤어.
Concede bogey.
와, 여기 있네. 맞다. 그렇죠. 오, 잠깐만.
오.
죽지 않아. 바람 잘 막았지?
음.
됐어, 됐어, 됐어. 어. 와. 무슨 많이, 많이 쫄아 있다, 맞지? 교수님 많이 쫄아 있네. 한 번 더 치세요. 아, 약해.
Rough.
아, 와, 짧아. 와, 이게 홀라.
세도 S.
X. 음. 세동이 낫지. 세게 낫. 아우, 아까워.
오. 음.
나이스.
Concede double bogey. Nice par.
좋아.
오.
진짜 간결하게 친다.
진짜 살았다.
진짜 살. 와. 나이스. 안 해?
그렇게 쳐도
아, 열렸다.
살았어.
나 진짜 많이 했나봐. <laughs> 이게
오.
그래, 이거 낫다.
그래, 치면 안 돼.
나, 나 차례다, 나 차례. 그래, 니가 잘. 오, 너무 세게 쳤다, 이거. 오래 좋네. 어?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거리 더불어 좋아하네. <laughs> 우와, 좋은데, 이거. 우와, 잘 쳐, 잘 뻔했어.
어, 여기 니어네. 이 미터.
와. 야, 방향은. 오, 좋다. 야, 거리 맞으면 충분한데. 아, 너무 짧잖아.
왜 이렇게 짧아요?
아, 왜? 아, 아쉬워. 잘했다, 진짜 잘했다. 또 약하나. 아, 제발요.
어.
아, 된 거야.
Nice par.
컨시드가 이거 컨시드 거야.
Nice par.
와.
진짜 힘 못, 못 쓴다. <laughs> 진짜 힘 못 쓴다. 됐어. 충분해.
와, 이거 진짜 졸라 높게 뜨네.
미터예요. 아, 그러네.
니가 벙커네.
Bunker.
아우, 진짜 확실히 다르지?
확실히 적게 가네. 확실히 적게 가. 와. 와.
어, 좋아.
Concede.
어. 어, 땡겼어. 안 돼. 안 들어가. <laughs> 아! 아! 어, 그렇지.
Triple bogey.
그런 게 맞지, 그러면. 아, 못 찾은 사람 뭐야?
신병길 저거 넘어야 돼. 신병길.
야, 이길 수 있냐?
왜 이렇게 떠?
어, 진짜. 만취라서 그래, 만취라서. 어쩔 수 없어.
페어웨이.
<laughs> 오케이. 나도 그거 칠래. <laughs> 나도 채 가까이 갈래.
이야.
어, 벙커는 아닌데.
벙커.
와. 아하.
살짝 밀려.
와, 이러니까. 와, 미치겠다. 정신 못 차리겠다. 아, 아쉬워.
너 오른쪽.
아, 아, 이건 너.
Concede double bogey.
너무
짧다.
아,
Concede bogey.
이걸 포기하다니. 아, 아, 슈퍼 스쳤어.
살짝 스쳤고.
괜찮아, 괜찮아.
이렇게 뜬다고?
와, 내가 비싼 점 위치가 보였는데.
오케이, 살았어.
<laughs> 니부터.
오십.
과연, 과연. 우와. 훌륭스. 사십오.
오.
<laughs> 된 거 같은데 이거?
그건 됐지.
아! 우와! 우와, 나이스 버디 진짜. 어! 아, 진짜 아까워. 진짜 아까워.
너무 아까워.
나이스. 그냥 멀리만 안 쓰면 됐어. 일단 다 필요 없어. 진짜 나이스야.
그게 내가 요새 바꾼 이유.
<laughs> 아, 자, 지금 뭔가 실제로 뭔가 스윙이 바뀌었어. 모르겠지만 어차피 짧거든. 세게 못 쳐.
와, 이렇게 쳐.
너 진짜 오늘 임팩 안 맞는다, 맞지?
어.
그러니까. 오, 괜찮은데 이 정도면 진짜 진짜 잘 친 건데? S 주세요. 난 그렇게 안 치지. 됐어.
한번 쳐봤다.
아, 또 열렸네.
아, 아.
Concede bogey.
반컵 줬는데 한 컵 줬다. 우와!
Nice par.
되게 잘해, 여기. 우와, 벙커? 예.
진짜 안 가. 오버샷 연습하라고.
오, 좋은 거 같은데? 오! 와!
Concede par.
아, 잘 맞았어. 또, 또 약하다, 이러면 또. 아, 참.
까비. Nice.
Nice par.
너 머리가 언제 쓰냐? 됐어. 너 투어 많이 하냐?
덧째.
지금 최소, 최소 점수가 여기 보기밖에 없어.
Fairway.
파란 사람이 없어. 살기만 사면 돼. 다, 다 필요 없고.
왼쪽.
제발.
왼쪽 방 왼쪽 방.
와, 됐어, 됐어.
넘어가.
우와, 이거 진짜 잘 맞았다. 이거 너무 안 맞은데? 이야, 이거다.
근데 이래도 안 넘어가.
정확하다. 진짜 정확하다. 와, 이거도 안 넘어가. 나 오 번 들어. <laughs> 똑같아.
어? 아.
와, 이게 훨씬 나아. 봐봐. 세게 쳐. 나 진짜 세게 생각했거든? 과연 그는, 그는?
와!
Concede.
너무 아까워! 와, 진짜 까비.
Nice.
Nice par.
오케이. 됐어, 됐어. 충분해, 충분해. 손 충분해, 성현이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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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나 이거 졸라 진짜 살로 쳤거든.
그러니까 존나 잘하실 것 같아.
백칠십.
설마. 아, 아까워.
아까워.
진짜 아까워. 와, 겁나 약한 느낌인데 뭐야?
왜 이렇게 약하다고?
뭐지? 나도 몰랐어. 나가는? 와, 그게 센, 그게 셌는데?
전체적으로 약하네.
아!
Double par.
까비.
음.
Nice par.
나야? 어, 잠깐만. 진짜 사람 안 주면 안 돼? 진짜 제발.
도로 안 맞은 사람.
어, 됐다. 어.
그대로 갔다가 그대로.
우와, 이건데? 근데 약해? <laughs> 어, 괜찮네.
말하면서 하니까 어렵네.
몇 번 쳤는데?
칠 번.
와. 아, 땡, 이거 왜 이러냐, 자꾸.
땡겼어, 땡겼어.
아, 진짜 못 치네. 이거 참, 병원아, 병원아.
너무 많이 봤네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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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Concede bogey.
넘어가지 마세요.
아.
허허. 어? 이거 아닌데?
아.
Concede double bogey.
죽지 마라. 필요 없고.
절대 안 죽죠.
사 번이야? 네. 어이구. 이건 좀 최악인데? 이거 멀리서 해야 되는데.
오, 이러면 잘 쳤고.
보기만 해도 나쁘지 않아. 이런 의미 없다고, 승은이.
맞아, 의미가.
나름 잘 쳤어. 진짜 잘 침. 훌륭한.
약해요.
제발.
Concede bogey.
아니, 뭔가 힘, 힘 썼다, 진짜 힘 썼다. 오, 진짜 좋은데, 이거? 우와!
그래, 퍼팅 마스터.
와, 진짜 현명했다. 살았다, 일단 살았어. 살았어. <laughs> 진짜 현명하네. 나 됐어, 나는. 충분해.
충분해.
괜찮아. 충분해, 이 정도면. 사 번이니? 네, 좋습니다.
사 번이.
아, 느낌 좋았다. 우와, 개센데, 이거. 어, S야? 어, 잘, 지금 잘 쳤네.
아, 내가 왼쪽으로 쳤어.
<laughs> 엄청 왼쪽쳤어. 아, 이거 아닌데.
Double par.
나.
똑바로.
어, 진짜 똑바로.
바꿔, 바꿔, 어. 바꿔치자.
어.
존나 잘 친 거야, 이거. <laughs> 오십 대 들어갈 것 같은데, 진짜, 진짜, 진짜 들어갈 것 같은데?
아까비.
우와! <laughs> 어, 진짜 대단하셨어.
역시 졸리 잘 쳤다.
이거 오십 같은데. 정확하게 오시죠? 빠!
어, 오십 찍었다.
<laughs>
와.
물, 물가벽에 너의 승리를 넘길게.
아니, 저기는 맞춰서 딱 치면은 끝나네.
어? 어, 나네? 짜세! 나 올샷 넣었어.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고생했다, 승리.